위에서 하나 찍어야겠어. 아이고, 엄청 멋있겠다. 와, 멋있네. 아, 다시 갑시다. 아, 눈 아파 죽겠다. 눈이 너무 아프네요, 진짜. 야, 여기 떼감 썬다, 아직. 뭐야, 뭐야, 뭐야. 어디로 가야 돼? 큰 길이지, 뭐. 우와. 우와. 우와, 이 뭐야, 이거. 우와, 씨. 물이 맑진 않네요. 부유물이 많네. 아이씨. 보대 껴야겠다, 고글. 여기는 춥긴 추운가 보다. 아직도 얼음이 꽝꽝 얼어있네. 산막골. 올라갑시다.
야, 씨, 흙 봐라, 씨. 천천히 가야겠다, 씨. 우후! 산골의 매력. 그래도 얘 길이 좋으면 산골도 아니죠, 뭐. 야, 호수 나타났다. 예, 승호대가 가까이 왔다는 거죠. 아이씨. 아, 진짜. 기분 너무 좋다. 저기, 아까 말한 그 돌빼이네. 아씨. 여기 너무 예쁘네요. 진짜 말 그대로. 어우. 와, 보세요. 예쁘죠? 나중에 갈 때 저 잠깐 대놓고 사진 찍을게요. 어차피 돌아 나와야 해서. 여기에요. 건봉령 승호대가. 네, 나오죠. 절로 간 길이 있는데. 와. 절로 가다 끊겨요. 제가 알기로는. 보자. 길이 있는 거 안 보자. 내가 알기로는 끊긴 걸로 알거든요. 쭉 들어가다가 끊겨봐. 예, 끊기기 때문에 다시 돌아나갈게요, 저는. 아, 오, 이거 돌빼이 엄청 멋있네, 이거. 와, 돌빼이 멋있습니다. 이 벌레 안 끼지? 아까 벌레 끼어가 뭐 영상 다 날리겠던데, 보니까. 우와, 돌빼이 봐라, 돌빼이. 진짜 멋있네. 이야, 씨. 아, 한참을 쳐다보게 되네요, 진짜. 멋있다. 아, 날씨만 좀 좋았으면 저 끝까지 쫙 뚫려가 멋있을 건데. 뭐 운치가 있다고 해야 하나?
이 위에서 하나 찍어야겠어. 아이고, 엄청 멋있겠다. 와, 멋있네. 아, 멋있네. 아, 멋있습니다. 아, 너무 멋지네요, 진짜. 야, 물도 맑고. 역시 강원도야, 강원도. 와, 잠깐 넘어가가지고 저 멋진 자연을 보면서 오줌 좀 싸고, 어? 와, 여기 1인용 텐트 하나 딱 깔 수 있는데, 여기. 와, 멋지네. 와. 근데 골라가지고, 솔직히 말해서 땅 골라가지고 1인용 텐트 하나 쳐도 되겠다. 아, 기분 너무 좋네요. 아, 바람 소리밖에 안 들리네. 오, 저 나무 흔들린 거 봐. 저게 소리 나온 거구나. 하... 아까 저쪽에서 바라보는 것도 멋있었는데, 와, 여기는 진짜 멋지네. 하, 바람이 내 쪽으로 부네요. 물결이 이쪽으로 쫙 오는 거 보니까. 아, 멋있습니다, 진짜. 그러면 조금만 들어갔다가 다른 데 가도록 할게요. 아이고, 난 여기 돌빼기가 제일 멋진 것 같아요, 지금. 와, 돌빼기 봐라, 돌빼기. 오, 멋있다, 진짜. 와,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너무 예쁘다 진짜. 저 앞쪽으로 좀 가다가 이거 뭐 올리는 겸 해서 기다려주고 좀 앞으로 가볼게요. 배터리도 갈아야 하니까 어차피 저 임도 타러 가요. 그는 이제 임도 타러 가기 전에 한번 봅시다. 아유, 바이크 위에서 봐도 멋있네. 요즘에 중국 놈들, 중국 놈들이라면 안 되지. 아씨, 하여튼 간에 중국에서 불어오는 미세먼지 때문에 죽겠네. 너무 안 좋아, 공기가, 씨. 이쪽도 예쁘네요, 여기서 바라봐도. 좀 더 들어가 봅시다. 와, 여기도 전망 멋지네. 점화플러그 갈 때가 됐네요, 저는. 보니까. 점화플러그 또 자가로 갈아야지. 어차피 토크렌치랑 다 사놨기 때문에. 내씨 토크렌치 안 쓰는데 원래라면 이거는 써야 돼. 왜 전망대 같은 것도 있네요, 보니까. 안 가, 패스. 아니다, 전망대 저서 돌리자 그냥. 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, 전망대 쪽. 와, 이거 소나무 이거 죽이네. 소나무 너무 멋지다. 와. 아, 저 마을이구나, 저. 아, 요런 데도 괜찮네. 마을 딱 해가지고. 이야, 씨, 겁난다. 길은 좋아요, 길은. 길은 좋은데. 야, 씨, 나, 씨, 가야 하는데, 절로. 왜 계속 가지, 절로? 아이씨, 길 끊겨, 어차피. 돌아가야 돼. 왜 계속 가, 씨.
야, 멋지다 진짜. 와, 산길도 멋지고. 아니, 좀 더 뭐 멀지도 않은데 들어와봐요. 좋네요. 저 마을도 있네요. 몇 가구 산다. 돌려나가자 이제. 뭐 내려가도 볼 거 없네요. 야씨, 돌려나가자니까 계속 내려가노 씨. 여기서 돌릴게요. 돌려나갑시, 돌려나갑시. 아유, 참 예쁜 마을이네 진짜. 돌려나가세, 돌려나가세. 와, 이 멋지네. 와.